한 집이 완전히 새로 태어나는 순간들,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되는지 궁금하셨죠? 철거부터 완공까지의 모든 변화, 지금부터 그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히트 조명에 저희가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공정을 저희가 함께 할 수 있도록 좀 최선을 다해 볼 건데요. 오늘은 저희가 철거하기 전 지금 현재 기존 아파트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먼저 둘러보고 그 다음 이제 철거로 아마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집의 지금 현재 모습을 먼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1994년도에 지은 부산의 금곡동에 있는 구축 아파트예요. 다행히 저보다는 나이가 어려서 조금 반가웠는데요. 그래서 여기 아파트는 지금 26평이고 옛날 구조다 보니 주방이 좁고 길쭉하게 생겨 있는 형태와 현관에서 거실이 한눈에 다 보여지는 그런 구조라서 조금 레이아웃 변화를 통해서 조금 더 미적인 효과를 좀 많이 담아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거실부터 둘러볼게요. 거실 발코니로 향하는 자리고요. 저희가 새로 인테리어를 하면서도 이 공간은 저희가 확장을 하지 않고 이제 외창과 내창에 각각 샤시가 교체가 되면서 레이아웃이 변화가 될 거고요. 여기는 거실과 현관이 조금 연결되어 있는 맥락인데 여기 쪽은 저희가 가벽 파티션과 뭐 일정 공간의 디자인 요소를 조금 가미를 해서 여기에 지금 텔레비전을 이제 벽걸이로 부착할 예정입니다. 그만큼 보강을 튼튼하게 잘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현관 쪽 자리는 지금과 같이 신발장이 배치가 될 텐데 바닥에서 한 20cm 정도는 공간을 띄워서 띄움 시공을 할 예정이에요. 그러면 크록스처럼 자주 신는 신발은 여기 아래로 바로 보관하고 그러면 더 수월하시겠죠. 보통 구축 아파트는 신축과 달리 여기 다 문턱이 다 있어요. 이런 문턱들도 다 없앨 텐데 이때 주의할 점은 여기 높이와 여기의 높이가 서로 달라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저희가 다 단차를 맞추는 것까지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우리 26평 이 집의 경우는 욕실이 한 칸인데 여기는 지금 세면대 물 사용을 하면 바닥으로 내려가는 바닥 배수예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는 전부 다 올 철거를 해서 방수도 새로 하고 설비 작업도 새로 해서 이런 것들 다 새로 이제 잡을 예정입니다. 구축 아파트를 집을 사시거나 계획이 있으시다 하면 구축 아니라 신축도 마찬가지지만 보통 뭐 1, 2, 3, 4, 4, 5 라인까지 만약에 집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 1호 라인과 4, 5 라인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곰팡이가 외벽에 좀 잘 생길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바깥에 빌딩풍이나 바람이 쌩쌩 분다는 전제하에 이 한겨울에 보통은 여기 난방을 다 이용을 하시죠. 그러면 실내 온도 바닥은 후끈후끈 온도가 25도 뭐 30도로 유지를 할 텐데 바깥의 날씨는 영하 뭐 8도 영하 10도라 하면 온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그런데 이 자리에 붙박이장이 있다. 그렇게 되면 지금과 같은 이런 곰팡이나 결로의 이슈가 생겨요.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똑같이 이렇게 붙박이장을 제작을 할 때에는 우라판이라 하거든요. 그 뒷면 쪽은 저희가 숨구멍을 만들어서 가구가 조금 순환할 수 있도록, 붙박이장 특징이 나는 벽인 듯 그런데 수납장이다 하는 게 붙박이장의 특징이라 숨구멍이 좀 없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라 외벽이 맞닿아 있는 집의 경우는 그걸 좀 체크해서 가구 설치하시는 분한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저희가 이제 이사 들어오실 분께서는 컴퓨터 게임을 좀 즐겨 하신대요. 그래서 이 방은 저희가 좀 컴퓨터 방과 냉장고를 넣을 거예요. 좀 조합이 안 맞죠? 근데 지금 이 주방에는 저희가 냉장고를 넣기에 조금 공간이 안 나와요. 이 가로폭도 너무 작고 이 너비는 상대적으로 넓은데 여기에 냉장고가 키친핏이 들어와도 벽에서 70cm 정도는 나올 것이고, 만약에 뚱뚱한 냉장고면 한 95cm는 벽에서 나올 거예요. 그러면 너무 여기 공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가뜩이나 조금 좁고 길쭉한 형태의 주방이 더 답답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여기 자리에 냉장고를 넣고 주방이랑 제일 가깝죠. 그리고 여기에는 게이트로 저희가 만들 거예요. 문을 별도로 달지 않고. 그러면 여기에 냉장고가 이렇게 설치가 돼서 문을 여닫는 형태로 냉장고가 배치가 될 거고, 그러면 여기는 저희가 파티션을 쳐서 공간을 구분 지을 텐데 이 냉장고 뒤편으로는 책상과 여기에도 책상, 여기는 스낵바 및 고객님이 컵라면 같은 걸 주방까지 안 나가고 여기서 바로 해결을 하시고 싶대요. 마치 PC방처럼. 그래서 여기가 지금 스낵존 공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책장이나 좀 그런 형태의 오픈 선반들이 여기는 나중에 비치가 될 예정이고, 이 방 역시도 거실처럼 확장을 하지 않고 이 공간을 유지를 할 거예요. 그래서 뭐 남편분이 혼자 사색을 한다거나 생각을 정리를 해야 될 때 여기에 조금 앉아서 쉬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싶다 해서 별도로 확장하지 않고 이렇게 샤시 샤시 들어가는 걸로. 저는 인테리어 디자인을 할 때 주방과 거실 이 공용부가 정말 예뻐야 된다는 주의를 가지고 항상 디자인을 하는데요. 이번 현장은 여기 폭이 2m 조금 넘는 정도로 이 가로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이쪽 자리는 저희가 좀 개방감을 확보하고자 기역자로 하부장을 넣되 이제 상부장의 경우는 그냥 일부만 여기만 지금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는 저희가 오픈이 될 거예요. 여기 날개벽이 여기 벽체가 상대적으로 짧아서 여기가 10cm 가량이 이렇게 돌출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여기 기존에 거주하시던 분도 세탁물을 들고 나오는 과정에 여기서 많이 찍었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멍드셨을 것 같은데 요거는 저희가 조금 가구로서 풀고 여기 문 역시도 지금 이 문 말고 이제 다른 문으로 들어갈 텐데 가구랑 같은 마감으로 좀 심플하게 색감을 맞추려고 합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제가 좀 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앞으로 변화될 이 현장에 대해서 저희가 또 많이 소개할 수 있도록 시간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거부터 완공까지의 가장 먼저 진행되는 첫 번째 파트, 바로 철거입니다. 철거는 단순히 부수는 작업이 아니라 공간의 가능성을 다시 여는 시작점이죠. 철거 단계에서 어떤 부분을 남기고 어떤 부분을 완전히 새로 바꿀지 결정하는 것이 이후 공정 전체의 완성도를 좌우합니다. 그래서 철거는 정리이자 설계의 첫 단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과정은 욕실 철거와 설비 정비입니다. 욕실은 집안에서 가장 많은 물과 습기가 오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겉만 새롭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안쪽 구조부터 꼼꼼하게 손봐야 합니다. 타일과 위생도기를 제거하고 배관 라인도 새롭게 점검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배관과 단차가 정확해야 완공 후에도 물 흐름이 안정적이고 누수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욕실 철거를 끝내고 바닥 전체에 여러 겹의 방수층을 꼼꼼하게 도포해주는 것으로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샷시 교체 파트입니다. 샷시는 외부와 마주하는 첫 번째 구조물인 만큼 단열과 소음 차단, 결로 방지까지 집의 생활 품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다리차를 이용해 철거된 샷시는 안전하게 지상으로 내려보내고 새로운 샷시는 위층까지 정확하게 올려 설치하게 됩니다. 샷시를 바꾸는 작업이 단순히 창틀만 교체하는 것이 아니라 틀과 벽 사이의 단차를 잡고 바람이나 소음이 새어들어오지 않게 만드는 과정도 포함되기 때문에 집의 기초 체력을 강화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샷시가 교체되고 나면 이때부터 집이 새 집으로 변해가는 과정이 한층 더 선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샤시 교체가 끝나면 이어지는 과정은 집의 전체 윤곽을 잡아주는 목공 작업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벽과 천장의 라인, 가벽 같은 구조적인 요소들이 새롭게 만들어지면서 공간의 형태가 본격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목공은 작은 오차도 전체 마감 품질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가장 섬세하고 시간이 많이 필요한 공정 중 하나입니다.
천장 라인을 정리하면서 조명이 들어갈 위치와 간접등의 구조도 함께 설계되고 각 방의 수납 구조나 벽체 보강도 이 단계에서 마무리됩니다.
목공 작업이 마무리되면 집의 표정을 만들어주는 타일 시공이 이어집니다. 타일은 공간의 분위기와 질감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로 어떤 색과 어떤 사이즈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완성된 집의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특히 이번 현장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졸리컷 작업입니다. 졸리컷은 타일 모서리를 일정 각도로 깎아 두 장의 타일이 하나의 매끄러운 모서리처럼 연결되도록 만드는 고급 마감 방식입니다. 손이 많이 가지만 코너 부분이 훨씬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완성되죠. 타일이 하나둘 자리 잡기 시작하면 이 집이 어떤 분위기로 완성될지 눈앞에 그려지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다음은 바닥 시공입니다. 바닥은 집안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만큼 마루 선택이 공간의 인상을 크게 좌우합니다. 작은 단차나 울림이 생기지 않도록 바닥면을 꼼꼼하게 다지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도배는 어떤 컬러와 어떤 질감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공간이 밝고 넓어 보일 수도 차분하고 깊이 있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도배가 마무리되고 나면 벽면이 깨끗하게 정돈되며 집 전체의 분위기가 한순간에 안정되고 조화로운 느낌으로 바뀝니다.
이어서 인테리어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조명 작업이 이어집니다. 조명은 단순히 밝히는 역할을 넘어서 공간의 무드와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주는 마지막 설계 요소입니다. 이번 현장에서는 각 공간의 기능과 분위기에 맞춰 다운라이트, 간접 조명, 라인 조명 등을 조합해 빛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구성했습니다. 빛이 선처럼 이어지는 라인 조명은 공간의 축을 잡아주고 시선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거실과 복도, 주방처럼 동선이 이어지는 공간에서는 라인의 방향만으로도 공간이 더 넓고 깊어 보이게 해줍니다. 그리고 라인 조명과 함께 LM 카로나 초슬림 마그네틱 조명도 조합해 디테일한 연출을 더했습니다. 시공성이 너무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우리 김 소장님이 자주 애용하시는데요. 천장이 복잡해 보이지 않고 마그네틱 방식이라 포인트 조명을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어 공간의 분위기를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모든 시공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청소 작업이 진행됩니다. 공정마다 쌓였던 먼지와 자재 흔적을 정리하며 공간을 깨끗하게 다듬는 과정입니다. 청소가 끝나는 순간 철거부터 이어진 모든 과정이 하나의 완성된 공간으로 이어집니다. 그럼 이제 완공된 집을 확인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히트조명 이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아컴퍼니 김예은 실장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실장님께서 이렇게 초대해 주셨는데 오늘은 금곡동 아파트죠.
맞아요. 네.
이름이 뭐예요, 여기?
금곡동 조성협진태양이라는 아파트고요. 산 바로 아래쪽 자리에 있어서 공기가 되게 맑은 그런 위치.
맞아요. 저도 올라오는데 자꾸 산으로 올라가길래 제대로 가고 있나 <laughs> 했거든요.
<laughs>
여기는 지금 26평 아파트 국민구조 two bay 맞죠?
맞습니다. 맞아요. 네.
구축의 딱 그 정석인 two bay 구조. 일단은 여기가 현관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은 이쪽이 그냥 벽으로 보시겠지만 저는 일단 가봤잖아요. 아, 여기가 혁명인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선반 형태로 만들어 놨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뭐 하는데 저는 신기한 게 이게 뭐게요? TV입니다. TV. TV <laughs> 뒷면이 살짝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 말이 뭐냐? TV가 여기 없다는 거잖아요.
네.
여기가 원래 TV 자리죠.
맞습니다. 기존에는 여기가 지금 벽체가 이렇게 뭐 단이 져 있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민자 벽에 인터폰이 전화기처럼 생겨져 있는, 혹시 중고 가보셨나요?
알죠, 알죠, 알죠. 아, 여보세요, 그 팥빙수 하나 주세요 하는 그 전화고, 예, 맞아요.
아, 맞아요. 예.
아, 저희 나이 뽀록 나있어요.
백도폰
중고라고 하니까. <laughs> 그죠.
추억의 노래 주장은 그래서 그런 곳에 있었던 그런 인터폰처럼 조금 투박한 디자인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좀 매설을 할 수 있는 단이 확보가 된다면 좀 인터폰도 좀 더 스마트하게 얼굴을 볼 수 있는 인터폰도 여기 넣을 수 있고, 그와 동시에 여기를 지금 책장처럼도 디자인을 할 수가 있는데,
아, 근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뭐 좀 뭐 올려놓기도 좋고 책 올리기도 좋고 서재도 되고.
네, 맞습니다.
이거 조명은 꺼졌다 켜졌다 됩니까?
네, 가능합니다.
뭐 어느 건지 제가 못 봤지만, 이거네요.
아, 네, 두 번째 칸.
여기는 조명을 이렇게 설계를 해주셔서 조명이 있고 없고 차이가 있죠.
네.
조명이 꺼지니까 그냥 좀 단순한 벽체처럼 보이는데 조명이 있으니까 아, 이게 확, 확 살아요. 역시 조명은 뭐다? 인테리어의 꽃이다.
<laughs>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여기서 이제 바라보시면 소파가 있고 TV를 이렇게 앉아서 봅니다.
사실 저희가 이렇게 디자인을 배치를 바꿨던 계기가 현관 쪽이 좁은데도 가벽을 저희가 쳐서 이렇게 공간을 구분을 짓되 TV를 여기로 배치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소파 위치는 이렇게 대면하는 위치로 여기에 배치가 될 텐데, 그러면 우리가 뭐 한 분이 먼저 퇴근해서 집에 오고 이제 아내분이나 남편분이 도리어 늦게 퇴근을 했을 때 조금 반겨주듯이 이렇게 마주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 앉아서 이렇게 보다가 누가 들어오면 들어오기 전까지 확인이 안 되는데 요를 보고 있으면 들어올 때 누군지 바로 알 수 있는, 반길 수 있는 분위기가 되겠네요.
네. 네. 네.
TV 뒷모습이 보이는 게 좀 이상하지 않을까 생각은 했는데 막상 그렇게 봤을 때 TV인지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뭐 오브제들을 올려놓으면 오브제의 시선이 가니까 사실은 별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저희 여기 한번 봐주세요. 저희 그 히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LM 마그네틱이죠.
네, 맞아요.
요거를 딱 씌우고 계신데, 조도가 나쁘지 않아요.
네.
충분히 밝은 느낌이 확 들거든요.
맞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여기는 모듈을 더 추가해서 더 밝게도 할 수 있고, 혹은 우리가 좀 연출하고자 하는 포커스가 어딘가에 명확하게 있다 하면 모듈을 교체를 할 수 있으니까 가구 배치를 옮기듯이 조명도 배치를 바꿀 수 있는 게 아주 재밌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이제 마그네틱만의 장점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쭉 한번 보시면 우리 피디님 요것도 한번 찍어봐요. 라인 조명이 쭉 있잖아요. 쭉 이렇게 이거 10m 뭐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부엌하고 이렇게 연장을 쫙 해놨잖아요.
네. 네.
사실은 이게 부엌이 되게 좁은 부엌이거든요. 2.1m 정도 되는 부엌인데, 여기가 저는 안 봐도 어떤 부엌인지 알아요. 옛날에 일자로 쭉 이렇게 부엌이 있었을 테고, 여기에 냉장고가 서 있었을 테고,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딱 투베이에 그 원하는데 냉장고를 일단 없애면서 부엌이 기역자로 들어오니까, 특히 또 상부장을 안 하셨잖아요.
네.
이게 되게 넓어 보여요. 여기가 원래라면 작은 방이잖아요.
맞습니다.
작은 방 하나를 없애면서 이렇게 냉장고를 이쪽으로 넣었어요.
네, 먼저 이 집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번 우리 클라이언트 분은 부부 두 분이서 생활을 하시는 분이고, 뭐 당장에 뭐 아이의 계획이라든지 그렇게 지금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 그러면 이제 두 사람을 위한 집으로 일단 컨셉을 먼저 잡게 되어서, 이 방은 만약에 저희가 냉장고를 넣게 되면 침실로 쓰기에는 좀 힘들잖아요.
작죠?
그래서 여기를 저희가 이제 멀티룸으로.
저는 가봤습니다.
네네.
PC방이야. 기가 막혀요. 아주 그냥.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일단은 여기 냉장고를 넣으면서 죽은 공간이 될 줄 알았는데 막상 들어가서 보니까 그냥 게임방입니다. 아, 직이죠. 그리고 이쪽은 이제 뭐 제가 봤을 땐 반성의 의자.
<laughs> 생각하는
<laughs> 생각하는 의자. 부부끼리 이제 얘기 좀 하고 뭐 나가 있으라 하면 밖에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의자인데, 자, 이 냉장고를 이렇게 넣으면서 주방에서의 공간을 확보했잖아요.
따라와.
근데 이 방을 또 죽인 게 아니잖아요.
네.
이 방을 또 나름대로의 뭔가를 계획을 해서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좋은 형태인 것 같아요.
사실 뭐 인테리어는 다들 마찬가지겠지만 대화가 정말 심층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이분이 평상시에 어떤 취미를 가지고 있고 집에서 어떤 행동을 자주 하시는지, 그러니까 결국에 집안에서 이루어지는 행위가 이게 잘 접목이 된다면 이게 디자인적으로도 해가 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만족도도 올라가시는 그런 맥락이다 보니 저희가 여기를 컴퓨터 방으로 쓰는 걸로 제안을 드렸어요.
그리고 피디님, 우리 요거 한번 찍어보세요. 우리 스위치가 두 개거든요. 스위치가 두 개인데 하나는 바뀝니다. 생각하는 방에 불이고요. 하나는 이 방에를 책임지고 있는 방인데, 여기도 보시면 LM 마그네틱 이렇게 설치해 놓으셨거든요. 여기 하나, 그리고 피디님 요쪽에도 하나, 요쪽에도 이렇게 하나를 설치해 놓으셨는데, 요렇게 설치해 놨는데 이게 따로 켜집니다. 이 자리에서 불을 이렇게 무선으로 켜면 켜지죠. 무선으로 끄면 꺼지고요. 또 여기는 여기 아니고 또 여기 또 따로 있어요. 눌리면 또 켜지고.
눌리면 꺼지고, 특히 또 이거는 조도 조정이 되거든요. 눌린 상태에서 꾹 눌러주시면 디밍 기능이 돼서 조도가 낮아졌다가 다시 떼고 다시 또 눌리면 조도가 또 올라갔다가, 그래서 내가 생활하는 공간의 밝기에 맞게끔 세팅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조도 밝아지는 거 보이죠?
어쨌든 뭐 컴퓨터를 사용을 하면서 항상 똑같은 시간대에 똑같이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두 분 다 활동하는 시간대가 다를 수가 있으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조명이 몽땅 다 켜지는 것보다는 조금 더 집중적으로 여기를 비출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이렇게 조명을 저희가 연출을 했고, 그런 부분을 또 알아봐 주시니까 되게 감사하네요.
PC방은 어두워야 돼.
아, 네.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벽지하고 이런 지금 커튼도 암막 소재, 그 다음에 이제 그레이 톤으로 조금 진하게 하셨어요.
맞아요. PC방은 어두워야 모니터가 잘 보입니다.
네.
그거는 PC방을 제가 열심히 다녀봤기 때문에, 어렸을 때 많이 갔기 때문에, 이 방의 쓰임새가 이 냉장고를 하나 넣으면서 저는 없을 줄 알았는데 쓰임새가 굉장히 좋네요.
네, 그래서 여기는 저희가 게이트 형태로 했었던 이유가 별도로 문을 또 달게 되면 여닫는 반원의 공간도 또 어떻게 보면 간섭이 되는 지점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아예 그냥 튀워서 이렇게 게이트 형태로.
맞아요. 좁은 공간이 되죠. 아, 이뻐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은 한 칸이 되죠.
네, 맞아요.
화장실도 그냥 깔끔하게 간단하게 욕조, 그리고 간단하게 파티션, 휴젠트까지 이렇게 넣어주셔서.
보통 욕실 공사를 하게 되면 문이 열리는 뭐 정면이나 이런 쪽으로 조명을 많이 배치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측면 자리로 조명을 좀 배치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여기 길이가 좀 길지 않은 부분을 조금 시선이 위쪽으로 좀 열리면서 좀 깊은 확장감을 좀 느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것도 이제
깊게 보이게 조명의 쓰임새를 이용하신 깊이감을 줬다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는 안방인데, 안방 뭐 가구야 우리 고객님들 취향대로 고르셨을 테고, 야, 이 딱 둘이 사는 부부 느낌이 딱 나죠. 제가 본 two bay 구조, 그리고 감히 단언컨대 조성협진 26평 중에 얘가 제일 예쁘지 않을까.
네.
<laughs>
주방 옆에가 기존의 세탁실 공간이었는데 앞전에는 이렇게 도어가 달려있지는 않은 상태였는데,
뭔지 보여요 이게. 이게 문입니다. 한번 열어봐 주세요.
아, 네. 가구 도어로 저희가 색상을 맞춰가지고 같이 이렇게 했고, 네.
안에 보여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오.
여기는 이제 직렬로 세탁기 건조기가 이제 들어와 있는 상태고, 바닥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지금 단이 올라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원래는 여기가 평탄화되어 있었던 지점이라 네, 세탁기를 설치를 하게 되면 호스가 항상 여기서 보글보글 거품이 역류하는 그런 형태여서 영상에는 안 보이겠지만 배수 구멍을 별도로 설비 작업을 통해서 만들어 놨어요.
한 단 올렸네.
그래서 여기로 바로 오염된 물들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어쨌든 지금 느끼기에는 세탁실이 딱 좋은 위치에 있다.
네.
그리고 이 26평 구조에 딱 맞게 부엌은 넓게 보이게 만들고, 세탁실은 숨기고, 냉장고도 숨기고, 뭘 다 숨겼죠.
네.
그러니까 사실 느낌상 어떤 느낌이 드냐면 two bay 34평 정도의 느낌이 딱 나요.
26평이긴 하지만 집 구조에 대비해서는 좀 아기자기하게 잘 풀어내는 용도로 이렇게 지금 잘 저희가 목작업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단을 조금 depth를 확보를 하면서 여기 공간을 저희가 지금 점검구로도 사용하고 있어요.
맞아요. 점검구 보입니까? 여기 딱 열면 여기에 다 있어. 여기에 뭐 와이파이도 있고요. SMPS를 모아놓고 여기서 수리를 이쪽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천장에 만드는 점검구가 아닌 이 자리를 점검구로 쓰고 있다. 그래서 닫으면 안 보인다. 열면 보이고. 이런 꿀팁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구독과 좋아요를 <laughs> 해주셔야 된다. 이거 좋네요.
집값은 뭐 신축 아파트보다는 당연히 구축 30년, 40년 된 아파트가 더 저렴하잖아요. 그런데 인테리어를 하는 그 시선에서는 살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없죠, 없죠, 없죠. 살리려다가 오히려 돈이 더 많이 들어가죠.
전혀, 예. 전혀 살릴 건 없고 다 노후되어 있고 곰팡이 펴 있고 이런 이슈 때문에 목작업도 되게 많이 들어가야 되는 케이스다 보니까, 그래서 더 이런 아파트 입주민하고 저희가 연결이 됐을 때 예산을 어떻게 잘 쓸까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그건 소비자도 마찬가지시고.
그 고민의 흔적이 저렇게 보이잖아요.
아, 네.
작은 집을 크기를 키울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그러나 크게 보이게 할 수 있고 활용적으로 올려줄 수 있다. 이런 팁을 좀 많이 주시니까 항상 세아가 초대할 때는 저희가 열심히 이렇게 좀 찍으러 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집을 보니까 일단은 신혼부부가 살기에는 최고다. 이렇게 만들려면은 얼마나 많은 열정과 그 시간을 쓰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저희한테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도 해주시고 우리 세아도 많이 또 좋아해 주시고 해야 저희가 이런 영상을 많이 찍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도 집구경 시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히트조명 이 팀장이었습니다.
세아컴퍼니 김예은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